자, 아쿠아텍 단품으로 갈무리를 했고요. 다시 한번 이대로 던져볼게요.
형, 형 배스였으면 담배꽁초 걸어놔도 잡, 잡혀.
이번엔 물 것 같아. 자, 이번엔 먹습니다. 제가 좀 조샀거든요. 네. 조샀고, 그리고 갈무리를 살짝 흔들이 가루를 살짝 또 갈무리를 했어요. 이번에는 먹을 것 같아요.
문목 낚시터는 약간 특징이 있네.
네.
조용하네.
조용해요. 여기는 그래서 큰 소리로 제, 제 볼륨이 이게 max입니다, 여러분. 원래는 이 목소리로 했잖아요. 오늘은 이 목소리로 합니다. 약간 톤 다운 시켜서. 아, 좀 왕건이가 하나 딱 먹고 올렸으면 좋겠는데요.
바다 낚시도 저희가 생각을 해봤는데요.
바다도 한번 갑시다.
아니, 그 배낚시를 하면서 울렁거리면서 카메라를 찍으면 제가 못할 것 같아요.
갯바위 갑시다, 갯바위. 예.
어, 갯바위 낚시를 가려면 어떻게 되는지 압니까?
뭘 어떻게.
수입이 이백이 나야 장비를 살 수가 있습니다.
렌탈 합시다, 일단.
갯바위 낚시 렌탈도 엄청 비싼 거 알죠?
아, 아니, 나 갯바위 낚싯대가 이렇게, 깜짝이야. 씨, 방금 뭐 했는데. 너는 피디가 무슨 촬영 때 소리도 나, 핸드폰을. 아, 또 이래놓고 지금 편집하겠지? 그래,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참, 이게 다 방송에 이게 다 편집의 힘입니다, 편집. 반마디만 올려라, 깎게. 반마디만 올려도 깐다, 내가 이번에.
지난번 했을 때 새우살이랑 번데기 먹었죠.
예. 새우살이랑 번데기 먹었죠. 예. 원래 새우랑 번데기는 근데 원래 써.
그러니까 그래 쓰니까.
어. 원래 쓰는 거니까 그게 잘 잡히니까 쓰는 거야. 나머지는 거의 다 실패했는데.
그 다음에 홍어를 좀 공수해 보려고. 냄새가 엄청나니까.
홍어.
홍어도 비싸잖아.
아니, 홍어 저기 이탈리아산 홍어 구천구백 원에 이렇게 팩으로 파는 거 있어.
칠레산, 칠레산.
칠레산 어 참.
아니 형, 흑산도를 공수해갖고.
아, 흑산도. 아, 흑산도 공수하기 힘드니까 일단은 칠레산부터 합시다. 오, 지금 건들. 어, 살짝 반마, 반마디 빨죠? 들어가죠?
오, 와.
걸었어. 걸었어. 오케이.
야. 와.
자, 그림 나왔죠?
소고기가 잡혔어. 와. 야, 한우가 잡힌 건가?
자, 똑바로 친구들. 구, 국내 최초일까? 세계 최초일까? 한우 투뿔.
한우 투뿔 양지살을 먹고 나온 고기입니다. 자, 가까이 대봐. 양지살 나온 거 딱 보여줄게.
야, 장난 아니다.
자, 요대로.
잡혔어, 실려.
자, 요대로 보이죠?
와.
이 주둥이 봐봐, 주둥이. 양지살 먹으려 그랬죠, 지금? 보여? 소고기 보여?
어, 보여, 보여.
네가 잡아봐. 네가 네가 손으로 해봐봐.
아,
아니, 네가 손으로 대보, 대보라고 여기. 그래, 그래, 거기 있잖아.
여기, 여기 소고기.
어. 양지살을 먹고, 양지살을 먹고 <laughs>
고기 맛을 좀 아는 고기인데.
밤매디 살짝 올리다가 훅 끌고 들어가는 거 깠더니 빵 봐.
와.
야, 이런 애가 나옵니다. 네.
어, 형, 그거 한 사, 사자 되겠는데?
사자 됩니다. 사, 삼, 삼, 삼십오, 육 정도 되겠습니다.
와, 형, 저, 똑바로 세워봐요.
예.
와, 얼굴 되게 대박.
내 얼굴 되게 큰 거 알지?
와, 와.
예. 예. 어마어마합니다.
고기 맛을 안 해, 고기 맛을 알아.
예. 자, 이로써 동네어부 <laughs> 미끼, 이런 미끼를 쓰다니 미끼, 미끼니? 고기를 먹는 고기는 고기서 고기다. 네, 일단 한우 성공?
성공.
성공입니다. 방생하겠습니다. 아, 대박. 자, 여러분들, 고기가 고기를 먹는다. 어? 이 미끼로 미끼를 쓰다니 미끼니? 네. 소고기 <laughs> 먹는 거 보셨죠? 네. 아, 소고기로 제가 잡는 국내 최초의 낚시인이 아닌가. 물론 있을 수도 있어, 또 찾아보면. 근데 아무튼 동네어부 최초니까.
형, 그냥 소고기가 아니잖아.
네. 한우 투뿔이었지. 네.
투뿔을.
어, 맞아요, 맞아요. 자, 그럼 이번엔 어떤 미션입니까?
자,
뭐야?
돼지고기입니다.
<laughs> 별짓을. 아, 돼지고기는 저번에 했었잖아.
아니, 그때 약간 가능성이 있어서 고기 특집이니까.
아, 그때는 삶은 거였는데 지금은 생.
고기 특집이잖아. 어.
생. 야, 이거 딱 보니까 앞다리살 같은데? 네? 돼지고기 앞다리살을 가지고 왔습니다. 네, 돼지고기 앞다리살을 네, 제가 한번, 아, 비닐로 비닐로 날린다. 그러면 이번에는 돼지고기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보이네? 잡혀?
안 조사도 되나?
그 살짝 한번 조사보려고. 살짝 살짝 한번 조사보고. 근데 이게 생각보다 이 지방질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많이 부드러워가지고 이대로 한번 던져볼게요. 이렇게 잡혀? 앵글 잡혀?
잡혀요.
어, 이대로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돼지고기는 반응이 없네요. 아까보다 조금 사이즈가 좀 크긴 한데 아무튼 다시 던져보겠습니다. 갈무리를 했고요. 자, 이대로 던집니다. <clears throat> 자, 두 번째 한 돈이 들어갔습니다.
자, 아, 한동훈 뒷다리살은 앞다리살은 실패했습니다. 아, 다음 미션은 뭔가요? 뭐야 또? <laughs> 이건 뭐야? 이게 뭐야? 새?
닭가슴살.
네, 별걸 다 갖고 왔죠? 네. 아, 완전 단백질, 완전 프로틴, 백 퍼센트 닭가슴살. 야, 난 이거 완전, 이거 난 돼지고기보다 뭐 이게 더 가능성 있는 것 같은데? 생 닭가슴살을 가져갔군요. 좋습니다. 닭가슴살 작게 잘라서 시작해봅니다. 닭가슴살입니다. 예, 닭가슴살. 닭가슴살을 작게 잘랐습니다. 자, 갈무리를 좀 하고요. 살짝 눌러주고 던지겠습니다. 이거 백 퍼센트 잡힐 것 같아요. 왠지. 느낌이 아주 좋아. 느낌이 아주 좋아요. 느낌이. 이 느낌이란 게 있잖아요. 딱 달 때. 난 닭가슴살이 만약에 잘 잡히면 닭가슴살을 좀 들고 다닐 것 같아. 아니, 끼기도 아주 좋아. 결착력도 아주 좋아. 다 단백질이기 때문에 아주 썩컹 하고 잘 들어가, 바늘에. 작게 잘라가지고 한 입에 쏙.
헬스하는 애들이 먹으러 온대. 붕어 헬스하는 애들.
나는요, 붕어계에.
붕어 머슬매니아 애들 있잖아.
붕어계의 김종국이야? 김종국이 오는 거야?
헬스하는 애들이 먹으러 온대. 이런 날 이사야지 부자 되는데.
아, 올렸죠? 오, 올렸어요. 한 마디만 올렸는데, 자, 볼까요? 아, 먹진 않았어. 그대로 있어. 자, 뒤로 좀 후퇴 좀 할게요. 비가 너무, 너무 때려칩니다. 잠깐만요. 어, 비가 지금 무릎이 다 젖을 것 같아. 다음은 뭡니까, 나피디?
야, 비도 오고 날씨, 날, 날씨 으스스할 때
예. 아, 소주 한 잔 먹어야지. 뜨끈한 국물에다가, 어?
뜨거운 국물, 뭐
아, 어묵탕 뭐 이런 거 있잖아. 오뎅탕 이런 거야.
또 오뎅, 오뎅,
미쳤어?
오뎅.
이게 어묵이 고기잖아.
그러니까 오뎅.
얘 재료가 물고기잖아.
그러니까
물고기를 갈은 걸 물고기로 먹어.
아니, 어차피 민물고기가 아니라 바닷물고기잖아요.
야, 하긴 뭐 새우도 먹고 그러는데, 그지?
네.
아, 재밌네.
오뎅으로 한번 해보세요.
야, 이거 왠지 먹을 것 같은데. 오뎅을 또 작게 잘라서. 자, 오뎅을 한번 껴봤습니다. 오뎅. 네, 오뎅입니다. 오뎅, 오뎅. 아, 던져볼게요, 일단. 네. 아, 나피디가 별 먹이를 다 갖고 왔네요. 네.
잡는 걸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려야 되는데 너무 너무 못 잡아.
많이 잡혀야 계속하지 이걸.
다음에 저기 일단 홍어 준비하시고요. 영양갱 준비하시고. 아,
자,
이것도 뭐야?
순대, 순대. 순대 내장.
아까 돼지 했잖아.
냄새 많이 나니까 순대 내장.
아, 하다 하다 또 별걸 다.
지금 뭐 이제 없어. 뭐 지금 다 해봐야 되는데 뭐. 이거 두 번 넣고 안 되면 이거 나가리.
순대 허파.
말랑말랑해서 잘 먹을 수도 있어.
별걸 다 합니다. 순대 허파입니다. 허파. 자, 이거 문목 낚시터에서 함께하는 미끼를 반응 있어. 자, 다음 뭐예요? 뭐, 뭐 처먹고 있어 또.
형, 이거 두부. 두부. 나 두부 먹고 있는데 두부 한번 넣어봐.
이게 뭐야? 아, 두부.
형, 그리고 그 두부가 있잖아, 형.
두부? 두부 가능성이? 두부가 말캉말캉하니.
아니, 내가 이 구운 두부거든? 그래서 좀 단단할 거야. 하기 좋을 거야.
어, 두부가 말캉말캉하니 흡입하긴 좋지. 그 다음에 얘가, 얘도 완전 단백질이라.
형, 흡입하기 다 좋아. 형이 못 잡아서 그런 거 아니야.
에이, 내가 못 참는다, 내가. 두부 아주 작게 달아나. 아, 이거.
아, 이게 좀 많이 잡혀야 여기 그거 많이 쓸 텐데, 이거 뭐 이장 이렇게, 어? 어.
내가 볼 때 이 아이템은 별론 것 같아. 내가 냈지만 별론 것 같아. 안 잡혀. 지금 카메라 꺼졌을 때 제가 고기 상태를 보려고 떡밥으로 잡았는데 떡밥은 잡히지. 그래도 떡밥은 잡히는데, 아, 이거 진짜 힘들다. 두부는 이 불에서 흐트러질까? 어떻게 할까? 오케이. 자, 두부 아주 작게 달았습니다. 두부. 어. 갈무리하고 살짝 으깨지지 않게 살짝 해주고, 이거 살짝 잡히자, 잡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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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자. 어우, 힘들다. 미끼 엄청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네.
제가 일 번 채비, 이 번 미끼, 삼 번 챔질이라 그랬는데
아니야, 아니야. 내가 봤을 때는
오늘부로, 오늘부로 일 번 미끼, 이 번 채, 채비입니다.
아니야, 아니야. 오늘부로 일변 실력.
그러니까 실력이 챔질이라고. 챔질. 낚시는 하긴 뭐 채비랑 뭐 어기 운용이랑 모든 게 다 실력인데.
형, 접어요.
일 번 뭐야?
마지막으로 제안 하나 드릴게. 돼지고기, 소고기, 아니, 돼지, 돼지고기, 소고기, 닭고기 한 번에 묶을 순 없어?
안 해. 아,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편지.
너무 큰가?
아이씨.
왜?
쪽팔고 들어갔잖아. 내가 못 갔어. 아, 너 쳐다보느라고 너랑 웃느냐고 지금.
자, 형, 한 이 분 드릴게요. 이 분, 이 분 지나서 없으면 저 미끼편 촬영 접겠습니다.
네.
다시는 안 할 거야.
홍어 한번 해보죠. <laughs> 재밌게.
나중에 거기 다른 거 아이템 할 때 홍 하나 가져와 볼게.
홍어랑 가자미 식혜랑 진미채랑
아니, 아, 저, 저거 재밌겠다. 어분 말고 다시다 이런 거 해갖고.
다시 안 뭉쳐지잖아. 아, 갈무리 할 때?
응. 아니, 흔들어서 다시다 묻혀갖고 좀 잡히나.
그래, 그런 것 같아. 아, 떡밥 친구들, 어, 제가 이 그 아이디어를 해서 미친 먹이를 해봤는데 별로 이게 나오면 재밌는데, 물론 뭐 나오기도 했어요. 네, 뭐. 근데 하, 역시 먹이 운용이 이게 뭐 나피디가 편집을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아, 되게 힘든 낚시입니다. 예.
결론은 뭐냐?
결론은 낚시는 떡밥으로, 낚시는 떡밥, 지정된, 예, 낚시 가게에서 파는 지정된 먹이로, 네, 하시면 되겠습니다.
낚시는 떡밥으로.
아, 뭐 옥수수랄지 지렁이랄지 뭐 요런 것까지 괜찮은데, 아, 뭐 돼지고기, 닭고기, 소고기, 허파, 네, 뭐, 뭐 두부.
솔직히 난 한 두세 마리 잡을 줄 알았어.
나도 잡을, 근데 아니 잡을 수는 있어. 근데 이제 저희가 방송 시간이라는 게 있으니까, 아니 정말 하루 종일 한번 잡을 수 있어. 계속 두부 던지고 계속 어, 어, 잡을 수는 있는데 이게 이제 단기간에 이런 떡밥이나 뭐 글루텐 흔들이처럼 빠르게 잡기는 굉장히 힘들다.
아, 그럼 잡히겠지, 그렇게 하면.
얘네들이 어, 별로 그렇게 덤비지도 않고 먹기는 먹는다.
한마디로 좋아하지 않는다.
아, 근데 굳이 이걸 쓰지 말아라. 저희가 다 개고생 미리 알아서 해드렸으니까 <laughs>
쓰지 마세요.
쓰지 않는 걸로 하고. 아, 나만 믿고 담가봐. 이상화의 동네어부 담가봐야 되는데 죄송해요. 많이 못 잡았습니다. 아, 나피디가 나쁜 놈이에요. 네, 이상한 거 갖다가 자꾸 들이대고 하라 그래가지고 아, 힘드네요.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여긴 이상화의 동네어부.